우리나라 사람들이 수천 명이 억류돼 있죠. 네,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이 뒤에 움직임은 그 삼합회입니다. 그러니까 그 중국의 조폭 조직 삼합회는 청나라 때부터 어, 결성된 오래된 조직인데요. 공산당이 집권하고 난 다음에 이들을 통일전선 전술에 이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각 나라 전 세계 마약기지, 그리고 범죄 조직, 그리고 인신매매, 여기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가장 규모가 큰 데가 미얀마입니다. 미얀마와 캄보디아가 종중정권인 거 아시죠? 중국 바로 밑에 미얀마 국경지대를 가면은 수많은 캠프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한국인들도 굉장히 많이 억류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취업 사기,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 그리고 관광객, 그리고 자유여행자들, 이러한 사람들이 동남아 태국이라든지 미얀마 그리고 캄보디아에서 잡히면은 그쪽으로 보내집니다. 강제 노역에 시달리고 그리고 매춘에 팔아넘기고 젊은이들은 장기 적출 당합니다. 조직 검사를 해서 장기 적출의 대상자가 되지 않으면 노역을 시키다가 나중에는 최종적으로 죽여버립니다. 그런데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 단순히 여러분들 그 삼합회의 범죄 조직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국가가 중국 공산당, 중국이 벌이는 국가 범죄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우리나라의 부산 앞바다, 목포, 인천에서 하체만 발견되는 시체가 심심치 않게 나오죠?
네, 유튜브 좀 찍는 건데 요거 좀 하나 해주실래요?
행방불명됐던 사람들 장기 적출하고 올라온 겁니다.
아, 요거 끝나고 나, 나거든.
이 부분을 전 세계에서 알고 있고, 이 부분도 미국에서 이미 세 달 전에 우리나라에, 다섯 달 전에 우리나라에 캄보디아와 미얀마 그리고 태국 인근에 있는 인신매매단 삼합회가 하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미 여러 차례 우리나라 정부에 보내줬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만 잘 알고 있지 못합니다. 제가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장기 적출당하고 인신매매 당하는 데가 캄보디아 사람이 더 많겠습니까? 아니면 이 땅에 있는 사람이 더 많겠습니까? 여기에 있는 사람이 더 많은 겁니다. 지금 이재명이 김현지 문제를 벗어나기 위해서 캄보디아 문제를 축소시켜서 캄보디아 조폭, 캄보디아 범죄 조직과 정치인물 문제로 축소시키려고 하지만 우리나라의 정치인, 연예인, 그리고 중국의 삼합회, 성남조폭, 그리고 호남조폭이 전부 연결돼 있는 겁니다. 여러분, 버닝썬 사건 아시죠?
버닝썬 사건이 그 문제가 나타난 겁니다. 이들이 인신매매단뿐만이 아니라 용역을 해서 용역 조직을 해가지고 건설 현장에 사람을 그, 그, 그 납치했던 사람을 보내기도 하고 또 이 사람들이 마약을 운영하기도 하고 범죄 조직이 부동산도 사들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분노하셔야 되고 상황을 정확히 알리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손자와 자녀들이 동남아에 여행 갔을 때 굉장히 조심하라고 말을 해줘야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여야 정치인들이 한 몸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진영 논리에 갇혀서 민주당만 비난하면 안 되는 겁니다. 여야가 자유롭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네.
그래도 우리가 이깁니다. 중국 공산당, 중국 저렇게 야만적으로 남의 장기나 뜯어 파는 사람들, 그러니까 중국 이외에 있는데 장기 적출하고 인신매매 말고 중국 내에서 해마다 십만 명이 장기 적출을 당합니다.
맞습니다.
이것은 유엔 보고서 해마다 여러분들이 접할 수 있는 유엔 보고서를 보면 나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우리 자녀들이 인신매매단에 끌려가지 않고 장기 적출 당하지 않고 성남 양아치 밑에서 신음하지 않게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싸우셔야죠! 싸우셔야죠! 자, 그러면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멸중공!
천멸 중국!
천멸중공! 천멸중공!
천멸 중국!
이재명 타도!
이재명 타도!
이재명 타도!
이재명 타도!
이재명 타도!
이재명 타도!
감사합니다.